이번에는 닭가슴살 마파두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닭가슴살을 다질 건데요. 잘게 다져주시고요. 다음에는 파를 썰어 줄 건데요. 파 자르는 거는 상관없습니다. 뭐 잘게 자르도 되고, 뭐 그냥 총총총 썰기만 해도 되고요.
다 날라오는데요?
<laughs> 야, 다 굴러가. 그 나머지는 데코용으로 저는 잘게 다져줄 거예요. 두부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겠습니다. 달궈진 팬에 식용유 둘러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 마늘, 그리고 아까 썰어둔 파 먼저 볶아주겠습니다. 닭가슴살도 지금 같이 볶아줄게요. 그리고 잡내를 위해서 후추도, 고기가 뭉치지 않게 잘 풀어서 볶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바싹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시고요. 이렇게 다 익으면은 물을 붓습니다. 물은 이렇게 재료가 잠길 때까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어느 정도 물이 없어지고 걸쭉해진다 싶으면은 두부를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파기름을 내고 남은 파도 다 넣어줍니다. 자, 이러면 완성입니다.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애매하다. 먹을만은 한데 고추장을 좀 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고추장 맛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.
맛있는데 마파두부는 아니야. 실패. 마파두부 같은 제육볶음, 고추장볶음 이런 맛.
음, 음, 음.